야, 나 텔 여기다 탄다. 5대1 뜨자. 사나이의 자질을 다 지키면 챌린저에 갈 수 있나요? 아주 훌륭한 질문입니다. 라이브 중 고양이 키고. 일단 다 지키면요, 사나이가 될 수 있어요. 진정한 사나이. 챌린저? 뭐 그냥 껌이죠. 따라오죠. 진정한 사나이는 부와 명예, 뭐 여자 이런 걸 탐하지 않아요. 하지만 진정한 사나이가 되면 그런 것들이 알아서 따라와. 부, 명예, 여자. 근데 막상 자기는 몰라. 진정한 사나이가 되면 몸도 완전 멋있어지고 얼굴 개 잘생겨지고 돈도 개 많아지는데 자기는 몰라.
용맹, 침착, 관용, 대화, 교양, globalization, 포부, 의지.
이 8가지 자질을 갖춘 사나이, 그 누구도 덤빌 수 없습니다. 근데 자기는 몰라. 자기가 그렇게 강한지 몰라. 그걸 자각하는 순간 사나이가 아니야. 그럼 본인은 몇 가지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몰라. 저는 예전부터 말씀드리지만 저는 사나이가 아니에요. 진정한 사나이가 되기 위해 달려가는 사람일 뿐. 아직 한참 멀었지. 자, 점화 세트 상대해보겠습니다. 진정한 사나이는 방패를 들어. 검을 들지 않아. 폭력을 행하지 않고도 상대를 이기는 법을 아는 거지. 앞으로 검을 들면 지지배입니다.
힘이 느껴진다.
자, 세트 상대는 6렙 전에 절대 못 이겨요. 절대. 무난하게 6렙까지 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짧게만 딜교해야 돼.
힘이 느껴진다.
절대 생맞다이 하면 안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봐. 도란방패 따위는 안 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기억을 잊어주세요. 세트 같은 이 또라이 챔프한테는 방패가 필수예요. 세트가 만약에 이제 텔포를 들고 오면 검을 들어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저만은 이거 체력 관리 조금만 못해도 바로 포탑 다이브야. 1호 막타 먹는 이유요? E가 사거리가 더 길어요. 아, 나 mana가 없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너무 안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너 노플이지. 전설의 두 번째 부시 간다. 아이치!
아니, 나에게 백핑을 찍지 말라. 난 민다. 아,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아, 솔직히 불안해, 사이령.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에차! 세트 이제 궁 생겼고 W 안 빠지면 킬가 안 나와요. 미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까비. 아, 란두인 때문에 딱인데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올라프가 제일 센 타이밍이야 지금. 지금 한타 하면은 질 수가 없지. 이 자식! 너 이속이 몇이냐? 아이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질 뻔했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진짜 레전드네 챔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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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이차!
나이스. 생각해보니까 타릭 궁극기는 올라프 궁을 더 오래 만들어주네. 아니면 오랜만에 죽음의 무도 가볼까? 중무 좀 괜찮을 것 같지 않습니까, 이 판? 한 놈만 죽이면은 그 다음에 내가 다 쓸어 담는 거야. 야, 나 텔 여기다 탄다. 5대1 뜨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4대1이었구만. 오케이. 요래서 중무를 갔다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G. 자, 데이터 분석 짧게 한번 해볼게요. 총 피해량 1등. 탈론을 제외하면 물리 피해량 말고 고정 피해량 1등. 고정 피해량 진짜 1등. 제외 없이 1등. 적에게 가한 고정 피해도 1등. 정글을 제외하고. 조졌다. 그 챔프다, 그 챔프. 야, 좀 더 고민해봐. 잭스 생각보다 안 좋을 거야. 다른 거 할 거지? 에이, 개 같다. 자, 점화 난입 잭스 상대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버프가 넘어왔죠. 그 방마저가 2배 버프를 받고 왔어. 근데 다행인 점은 치속이면 굉장히 답도 없을 텐데 난입은 그래도 버틸만 합니다, 올라프로. 잭스 버프를 좀 무효화시키기 위해서 2선만 한번 가보자.
First Blood. Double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딜 봐. 정말 뺐다. 잭스는 왜 버프를 한 걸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앨리스 나이스. 숨통이 확 트이는데 이건? 예? 오시는 거 아니었어요? 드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치 챔프.
그래도 잭스가 저 단점이 있죠. 유지력이 없어요, 이 친구는. 계속 이렇게 딜교하다 보면 올라프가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게 안 죽었어? 야, 이거 버프 아니었으면 잡은 거잖아. 원통하다 진짜. 아, 안 죽었어. 복수해줘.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티기가 있지요. 어? 블리츠 그랩은 뭐다? 이동기다. 뭐야?
포탑을
너 이 자식 마음이 급하구나. 어?
전장의 지배자.
나 구원받았다. 일로와. 일로와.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더블
아주 훌륭한 이동기였어, 블리츠 형.
마무리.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고정 피해량 1등.
알아들었어, 형씨?